여러분, 선물 레벨 삼십삼 레벨 보신 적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황금상자 드랍률 확인 및 황금상자 오픈입니다. 본격적인 황금상자 오픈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연맹을 사일일케이로 옮기게 됐습니다. 사일일케이 낯익은 연맹이시죠? 지난 오시리스 리그 시즌투 우승 연맹입니다. 당시에 사일일케이 맹주와 제가 인터뷰를 나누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그래서 사일일케이 측에서 같이 한번 해보자는 제안을 받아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중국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중국 연맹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자 옮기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사일일케이 현재 전투력 상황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현재 총 전투력은 백십일억이고요. 아직 충원 인원이 더 있기 때문에 좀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성원들의 전투력은 이렇습니다. 맹주 그리고 임원진들의 대부분 투력은 일억 전후라고 볼 수 있고요. 연맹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억 투력, 일억대 투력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다 오티라고, 오티어 이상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처치수 또한 다양한 처치수들이 많고요. 정말 전투를 열심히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존처럼 한국분들을 위한 한국어 더빙, 자막 영상뿐만 아니라 중국어 혹은 영어 버전으로 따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해지는 나군티비 채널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물을 눌러보고요. 황금상자를 오픈했을 때 어떠한 아이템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일일케이 연맹의 현재 선물 상황입니다. 선물 레벨은 무려 삼십삼 레벨입니다. 혹시 삼십일 레벨부터 삼십삼 레벨 사이 그 이상의 선물 레벨을 갖고 있는 연맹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확인을 해보고 비교 영상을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레벨부터는 이제 이 좌측에 있는 수정 선물이 보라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선물 종류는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십 렙 이상으로는 보라색 선물 상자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보라색 수정보물에서는 어떤 아이템이 나올까요? 아이템의 종류는 기본적으로 비슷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수량 차이가 있을 뿐 보라색 수정 선물이라고 하더라도 큰 차이는 없다. 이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보라색 수정 보물에서 어떤 게 나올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했습니다. 자, 보게 되면 목재, 자원 부분이 네 개가 나오고요. 파란색 수정 보물에서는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보라색이 되면은 네 개가 나오고, 그리고 가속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열여덟 시간. 그리고 아이템, 그리고 계약에서가 약간 수량이 상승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파란 수정 보물과 보라색 수정 보물의 아이템 차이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전체적인 연맹원들의 전투력 자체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상자들도 다양하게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대부분 보게 되면 정예장비 패키지를 상당히 많이 구매를 합니다. 왜냐하면 전투력이 높을수록 이제 관건은 아이템이기 때문이죠. 아이템 장비를 어떤 유저가 더 잘 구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사령관의 힘의 차이가 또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라색 수정보물을 설명드리는 와중에 이렇게 또 상자가 들어오게 됐습니다. 우선 나머지 상자들을 수령을 해보고요. 황금 상자에 대해서 한 번에 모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황금 보물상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황금 보물상자는 대략 이 정도의 개수가 있고요. 약 마흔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마흔 개를 오픈했을 때 어느 정도의 아이템이 나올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볼게요. 오픈에 앞서서 먼저 황금 보물 상자의 드랍률을 살짝 확인해 볼게요. 전체적인 황금 보물 상자의 드랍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할 부분은 우선 천 브이아이피 포인트겠죠. 천 브이아이피 포인트는 약 삼 점 팔 퍼센트의 확률로 드랍이 됩니다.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또한 계약의서가 상당히 의외인데요. 계약의서가 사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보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상당히 낮은 확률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황금 열쇠와 백은 열쇠는 각각 사 점 팔 퍼센트로 동일한 확률로 드랍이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분적인 그런 느낌일까요? 백은 열쇠가 훨씬 더 잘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대략적인 황금 보물상자의 드랍 아이템, 드랍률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으니 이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 보물상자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수령을 해볼게요.
첫 번째 황금열쇠 다섯 개짜리 출발이 좋습니다. 그 다음 브이아이피 이천, 천 포인트짜리 두 개가 나왔고요. 다음 황금열쇠가 또 나왔네요. 공격력 증가, 가속, 황금열쇠. 황금열쇠가 확률이 소폭 오르긴 했거든요. 예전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오르긴 했는데 생각보다 현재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계속해서 오픈해보죠. 가속 세 시간짜리 다섯 개, 그 다음 황금열쇠 브이아이피 오십, 브이아이피 백, 네 개, 가속 세 시간짜리, 공격력 증가, 백은 열쇠, 브이아이피 오백, 방어력, 황금열쇠, 가속, 세 시간 가속, 백은 열쇠, 백 루비, 은화 천, 백은 열쇠, 세 시간 가속, 세 시간 가속, 한 시간 가속, 백은 열쇠, 한 시간 가속, 황금열쇠, 황금열쇠, 백은 열쇠, 오십 루비, 백은 열쇠, 오십 루비, 오십 브이아이피죠. 그리고 세 시간 가속, 방어력 버프, 브이아이피 천, 한 시간 가속, 오십 보석, 백 보석, 백 브이아이피, 백은 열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나온 아이템들을 볼게요. 상당히 골고루 나왔고요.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건 단연 브이아이피 천짜리겠죠. 천짜리 두 개짜리가 이제 두 번 나왔고요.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황금 보물 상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확률적으로 한 시간짜리 가속이 상당히 많이 뜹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뜨는 것이 세 시간짜리 가속이 많이 뜹니다. 일반 가속, 임의 가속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가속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좀 의외로 황금 열쇠가 상당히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금 열쇠가 대략 이십 개, 서른 개 정도 나온 것 같고요. 백은 열쇠 드랍률도 역시나 높은 편입니다. 오백짜리 브이아이피도 나왔었고요. 브이아이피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었네요. 황금보물상자 마흔 개를 오픈해봤습니다. 전체적인 드랍률을 봤을 때 상당히 고르게 아이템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브이아이피의 드랍률은 생각보다 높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마흔 개를 오픈했는데 여기서 브이아이피 천짜리가 두 세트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 확률이면 상당히 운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잘 나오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그래서 선물 상자와 황금 상자에 대한 간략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 보라색 수정보물은 삼십 레벨부터 수령이 가능하다. 두 번째, 보라색 수정보물은 파란색 수정보물 아이템과 큰 차이가 없다. 세 번째, 황금보물 상자는 확률적으로 아이템이 랜덤으로 드랍되게 된다. 네 번째, 황금보물 상자를 오픈할 때는 전적으로 운에 따라서 좋은 아이템 혹은 나쁜 아이템이 드랍될 수 있다. 간략하게 네 개 정도 내용을 정리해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황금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도 궁금하시겠지만 황금상자뿐만 아니라 보라색 선물상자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특히나 삼십삼 레벨이기 때문에 그 내용까지 같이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